파괴, 혼돈,
망각. 아니 러브데스 구조체 이거 뭐 봤는데 이거? 이 형식을? 이거 뭐 있지 않아요? 넷플릭스 본 거 같아. 육 분이라고요? 칠 분? 맞죠? 넷플릭스 본 거 같아 뭔가. 야 이거 뭐 거의 이연급인데? 뭐냐 이거?
파괴, 혼돈,
망각.
죽음.
까비. 빅시즈야?
이런 폐허 속에 인간은 없을 거라고 생각했다.
실제된 게 아니었네.
하지만 나는 보았다. 폐허에서 피어난 꽃을.
<laughs> 그래서 피어난 꽃을. 저기 어디야?
경고. 고위험 개체. 타깃을
음.
보름 동안 갇혀 있었는데 어떠한 침식의 흔적도 없어. 이건 기적이야. 하지만
왜 그래, 선생?
생명에 대한 인지에 심각한 결함이 있어. 무슨 일을 겪은 건지는 모르지만 이 아이에게는 마음이 없다고.
음.
도착했어. 오늘부터 여기가 네 집이야.
어.
응?
아.
어? 안 돼.
어.
왜 꽃을 먹는 거니?
생명에 대한 결함이 없어가지고 지금 식물 키우는 거야?
약해 보여. 먹으면 안 돼?
음.
아빠야?
이 고아를 거두겠다고?
응?
네가 뭘 해줄 수 있는데?
나는
뭐야? 침식됐어요?
하하, 걱정해주는 거야? 난 괜찮아.
어.
음, 또 삼 센티미터나 자랐는걸. 이 아이는 집에 있는 인형과 달라.
아니 로봇 아빠는 또 처음 보는 초식이네.
음.
한번 만져볼래?
마음이 무엇인지 가르쳐 줄 거야. 그리고 그 애의 마음에 씨앗을 심을 거야. 이 폐허의 꽃을 열심히 키울 거야.
안에 누가 타고 있는 거 아니죠? 뭐지?
우리 약속 하나 할까?
약속?
내가 요즘 잠이 좀 많아졌지.
아, 잠이 좀 많아졌지.
그럴 땐 스스로를 잘 돌봐야 해.
아니, 빌드업하네.
넌 내 조종석을 좋아하니까 날 조종해서 남을 돕기로 하자.
침대가 뭐.
내가 시드가 되는 거야?
어... 어, 뭐야! 트리거 방금 뭐야?
그런 셈이지. 넌 재능이 있으니까 분명 잘할 수 있을 거야.
아니? 오피도 있네. 잠이 좀 많아졌지. 잠이 좀 많아지니까 좀 킥인데? 삼? 따봉.
자율경계 시스템을 해체하다니. 결국엔 로지코어가 완전히 망가져버릴 거야. 너도 알잖아. 시드, 대체 알아 몰라? 이건 자살행위라고!
후회 안 해. 난 줄곧 명령만을 우선시해왔어. 그러니까 이번만큼은 증명하고 싶어. 나의 마음과 그 아이의 마음을.
뭐야?
섬멸 모드 가동. 고위험 타깃 고정.
안 돼. 절대 안 돼!
이게 처음엔 그때 나왔던 목소리인가 보네. 오. 뭐야 저거? 디비유. <laughs>
시드. 시드? 시드, 또 졸린 거야? 요즘 자꾸 아무 데서나 잠드네. 봐. 그 나약했던 꽃이 멋지게 자랐어. 원리를 모르겠네. 좀 더 잘하면 알 수 있으려나. 근데 난 더 잘하기 싫어. 그럼 조종석이 좁아질 거야. 시드? 또 잠든 거야?
아니, 마지막 장면에 <laughs> 이런 대사를.
잘 자, 시드.
후회는 없어. 단지 만개하는 걸 보지 못해 아쉬울 뿐이야. 우리가 만난 그 폐허에 씨앗을 뿌려뒀어. 지금쯤 꽃밭이 됐으려나. 잘 자, 플로라.
아니, 플로란 또 뭐야? 아니, 마지막 장면 대사가 좀 지리긴 하네. 하, 이런 거 안 좋아하는데. 왜 갑자기 저런 걸 <laughs> 저런 걸 하지? 쉽지 않네? 아니, 마지막에 어떻게 저런 걸 넣을 수 있지? 야, 저거 씨. <laughs> 또 마지막에 저 뭐냐? 아, 야, 저거 시드 영상 잘 만들었다. <laughs> 시드 영상 잘 만들었다. 아, 열받네 저거. 아, 아니, 씹덕 뭔데 이거? 이거 분명히 시드 이거 영상 되게 슬펐는데 이건 또 왜 이렇게 밝아?
오늘 반나절의 휴가는 어렵게 허락받은 거야.
도깨비불.
그러니 반드시 제 시간에 복귀해야 돼. 다들 어디 가고 싶은 데 있나?
시장 사무실.
뭔 헛소리야? 기가!
야, 근데 휴가를
아,
전우라면 응당 헬파이어라면을 함께 해야죠.
이렇게 군복 입고 와도 돼요? <laughs> 아니, 아니 그런가? 아닌가? 아, 모르겠다. 전투복 이렇게 입고 와도 돼? 아, 뭐야?
기운이 없어 보이네.
뭐야, 맵잖아 저거. <laughs> 맵, 맵잖아.
음, 기운을 차렸구나. 저, 저 보고 싶은 영화가 있는데요. 위험해!
어떡해.
마지막은 같이 마사지 받을까요? 어서 오세요.
시드, 왜 그래?
뭐야?
잠시 혼자 있게 해주죠.
왜 X야? 마사지 장면.
응? 우와, 멋있는 로봇이다. 혹시 춤도 출 수 있어? 그야 당연하지.
아, 젠장.
우와.
뭔 춤이야.
어,
끌려갔어?
어, 정말 미안하게 됐군.
어떡해.
다 우리 불찰이야.
대장, 전화가.
어, 여보세요. 지금 바로 복귀해서 보고를.
복귀 시간은 지났어. 차량 지원은 없으니 알아서 복귀하도록.
<laughs> 아니 뭐야. 아니 도깨비불씨
음.
그치만 막차는 이미 끊겼는데.
되게 힘드네.
괜찮아. 알아서 오라고만 했지. 꼭 어떻게 와야 한다고 말 안 했잖아.
이게 다 누구 때문인데?
우수한 군인이라면 자세를 안정적으로 유지해야죠.
창피해요.
왜 저렇게 가는 거야?
누가 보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가끔은 이런 것도 나쁘지 않네요. 안 그래요?
야호.
긍정적이야. 왜, 왜 저렇게 가? 마지막에. 그래서 로봇, 로봇 끌고 가는 거야 이거?
라고만 했지. 꼭 어떻게 와야 한다고 말.
왜, 왜, 왜 이렇게 가? 시드, 시드 때문에 그런 건가? <clears throat> 저, 저 부분이 이해가 안 되긴 하네.
오늘 반나절의 휴가는 어렵게 허락받은 거야. 그러니 반드시 제 시간에 복귀해야 돼. 다들 어디 가고 싶은 데 있나?
근데 시드 진짜 완전 금쪽이긴 하다.
시장 사무실.
뭔 헛소리야? 기가!
이유가 있긴 하지만 그죠?
아,
전우라면 응당 헬파이어 라면을 함께 해야죠.
어, 기운이 없어 보이네.
<laughs> 이거 준 게 계열받네.
음, 기운을 차렸구나.
<laughs>
저, 저 보고 싶은 영화가 있는데요.
아니 아직 오피는 캐릭터가 어떤 컨셉인지 잘 모르겠는데 이거 사실상 트리거, 트리거 빼고 하나씩 뭔가 문제가 있는 애들인데.
마지막은 같이 마사지 받을까요?
<laughs> 또 십일 호도 저거.
어서 오세요.
시드, 왜 그래?
뭐야?
잠시 혼자 있게 해주죠.
이미 마사지를 받아본 건가? 그죠? 이미 마사지를 받아본 것 같은데?
우와. 어? 우와, 멋있는 로봇이다. 혹시 춤도 출 수 있어?
그러니까 제 뭐냐, 호랑이 시련이네.
그야 당연하지.
예.
우와. 꽉 잡아.
로봇을 좋아하나봐 저 애가. 애초에 로봇, 로봇 건담도 들고 있네. 삐용 삐용.
어, 어.
어, 정말 미안하게 됐군. 다 우리 불찰이야.
대장, 전화가.
어, 여보세요. 지금 바로 복귀해서 보고를.
야, 아까 보면 그냥 수어사이드 스쿼드 같아. 오블러스 스쿼드 이거 소대.
알아서 복귀하도록.
네?
음.
그치만 막차는 이미 끊겼는데.
이거 하나씩 문제가 있다는 거임.
괜찮아. 알아서 오라고만 했지. 꼭 어떻게 와야 한다고 말 안 했잖아.
이게 다 누구 때문인데?
우수한 군인이라면 자세를 안정적으로 유지해야죠.
그냥 저거 쌀먹하는 거네.
누가 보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가끔은 이런 것도 나쁘지 않네요. 안 그래요?
오케이. 저 뒤에 부분도 이해했어요. <clears throat> 아니 시드씨 이제 자율 모드 없는 거 너무 슬프네. 아, 자율 모드가 있긴 한데 이제 시드 저 전원 꺼진 거 아니야 저거. 어떡해. 마음이 아프구만. 하나 더 있었는데? 시드께 그죠?
오늘은 벌이가 나쁘지 않은데 군쪽 무기를 이렇게 거저먹다니.
그러게, 이것만 있으면 이제 공동은 우리 세상이야.
방심하지 마. 이 일대엔 킥보드의 악마가 나타난다는 소문이 있어.
<laughs> 킥보드 악마가 뭔 소린가 했네.
뭐라고?
킥보드?
아이씨, 뭐야 이거.
킥보드의 악마야. 시유탑보다 키가 크고 사육단지보다 넓다더군. 게다가 녀석이 지나간 곳엔 시체가 즐비하고 잔해만이 남아있대.
킥보드 악마가 여기서 나오는 거였어?
그 위엔 무시무시한 하얀 유령이 서 있는데 녀석에게 붙잡히기라도 한다면
벙.
잡히면 뭐 큰일이라도 나? 고작 장난감 따위를 뭘.
괴담방이냐고. 뭐야, 결계다.
투, 투명한 벽?
어? 뒤에 뭐가 있나?
어, 어디서 들리는 소리지?
빅시드였어.
샤바바바바바. 어이.
샤바바바바는 뭐야?
뭐야?
앞쪽은 다음에 다시 탐색하러 와.
<laughs> 파이 뭐야 저 뭐야?
차안에 뭐 재밌는 거라도 있어?
페이, 페이몬 뭐야 저거?
강철 사탕 아니면 파워블록?
설마 킥보드의 악마가 지금?
얼른 열어봐봐.
페이몬 뭔데?
악마는 무슨 그냥 꼬맹이잖아. 무기 들어! 생포하자!
자, 차량 검문 시간이야.
<laughs> 와, 유리구두
어? 어?
잘 싸우네.
어, 전기한테 기계를 꺼내?
빅시드?
오.
움직여! 해쳐버려!
<laughs> 아, 걔 변태네 이거? 잠깐만요.
같이 가자.
어. 어, 많이 재생된 구간이 있을 것 같은 장면이었어요, 저거. 아니, 뭐지? 당황스럽네. <laughs> 어. 게임하냐고.
우리의 뜨거운 콤보 치킨을 받아라!
뭐야?
어? 나도 저거 빅시드랑 해봤는데. 그런데 말이지, 파괴법은 엄청 간단한 거 알아?
<laughs> 아, 근데 저 레이더들도 빅시드 아니었으면은 살았겠다.
야호! 이런 건 니트로 표현을 개구리 삼키지.
쟤들도 되게 센데.
속도 좀 높여봐. 부대로 돌아가서 보고해야 한단 말이야.
<laughs> 무서워. 아니, 뭐야? 이거 아까 마지막 장면이랑 되게 비슷하네. 아니 이거 아니 이거 말이 되냐 이거? <clears throat> 잘 봤습니다. 아니 샤바바바바가 뭔데? 킥보드의 악마. 아니 이거 움짤 딴 건 뭔데 이거? <laughs> 움짤. <laughs> 어, 닿는다. 아, 뭐야 이거? 이거 왜 다, 왜 따, 짤로 땄냐고 이거. 진짜 어이가 없네. <laughs> 왜 다 땄냐고. 근데 왜 신발 안 신는 거야? 스토리 때 나오려나? 와, 아니 미친. <laughs> 아니 뭐냐고.